좀 뭐 재밌잖아. 예? 안녕하세요, 라노님. 네. 아, 이거 아니에요. 우리 서버 아니에요. 예. 네. 그 데스나이트가 부캐로 켈로열로 여기를 들어간 이유가 뭐예요? 아, 그냥 줄지 알고? 그냥 줄지 알고 입찰했는데 풀 전력으로 지금 맞서는 거야? <laughs> 아, 올해 저 본캐는 오렌이에요. 네. 배경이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그 대나 그 동맹에서 중립 부캐열로 중립 술잔의 달 혈맹이 있는 그 요새전 입찰을 해서 안 들어올, 그냥 공짜로 줄 줄 알고 입찰을 했는데 얘들이 우리 요새전 한번 해보자 하고 풀 전력으로 용병까지 하니까 거기에 이제 쟁을 걸었다.
금수 별표님 하이 하트 뿅.
<laughs> 그렇게 된 거지? 그지? 한마디 중립 건드렸는데 중립에서 안 주니까 중립한테 쟁 건 거, 그죠? 모르겠다. 근데 좀 인원 차이가 좀 꽤 있어가지고, 그리고 술잔 속에 달래 또 천만도 꽤 있어요. 네. 천만도 꽤 있어요. 그래서 쉽진 않을 것 같은데? 뭐야, 튕겼다. 그렇게 쉬운 경기는 아닐 것 같아요. 일단은 켈로 측은 군주 투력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네, 10초 남았고요.
시작합니다.
일단은 켈로 쪽은 좀 방어적으로 갈 것 같은데, 근데 일단 쟁열이니까 어느 정도 직분을 하겠죠. 네.
새로운 요새의 주인이 되기 위해 적진으로
네. 설마 그래도 공격 한번 가보나? 공격 가나요? 그래도 나간다. 수비 안 하고 나간다. 아, 봅시다. 이제 인원, 길막, 여기 한번 막아보나요? 일단 여기부터 막네. 일단 천천히 한번 볼게요.
고지의 재단 확인이 완료되었습니다.
천천히 한번 보자. 그래도 공격 간다. 공격은 최소의 방어. 근데 술잔이 그렇게 투력이 낮은 편이 아니어서 900만, 1000만이에요. 예, 900만, 1000만, 한 3, 40명 돼요. 나머지는 800만, 700만이고. 그래도 일단은 술잔 말고 켈로 쪽이 1000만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그렇게 뭐 쉽게 무너지진 않네, 지금. 예, 그렇게 막 쉽게 뚫리고 있진 않죠. 네.
일단 술잔도 50명이 완전 풀로 접속을 안 했을 수도 있어요. 네, 한 40명, 뭐 45명 이럴 수도 있어. 네. 잘 막지. 근데 이렇게 이름 외길 인생 말고 몇 파티 여기로 가면은 여기 금방 뚫지. 여기 한 세 파티만 가면 금방 뚫겠다. 여기. 반대쪽으로 세 파티 가면은 인원 차이 때문에 무조건 금방 뚫지. 무조건이야. 반대쪽으로. 이거 맞다이 뜰 생각하지 말고 그냥 인원 차이로 이길 생각해야지.
파괴되었습니다. 레드팀의 성문이 파괴되었습니다.
일단은 일단 문 뚫렸고 이제 들어가네요. 이제 피곤하겠다. 이제 빡방어 가야겠는데.
블루팀 성물각인 시작!
일단은 수비는 열심히 할 것 같아요. 예, 직부는 계속 할 것 같기 때문에, 예, 수비는 계속 할 것 같고, 술잔은 여기 문 열리면은 술잔도 좀 피곤할 것 같긴 해. 일단은 근데 술잔이 중립이기 때문에 죽부량이 좀 떨어질 수 있어요. 예.
점일 MCN 밑줄 멍멍님 하위 하트 뿅.
예, 죽부량이 떨어지면은 불리해.
블루팀 성물각인 실패.
인원수 많아도 죽부량이 떨어지면은 그렇게 유리하다고 볼 수 없기 때문에.
바람의 재단 각인이 완료되었습니다.
네. 근데 여기서 이제 방어만 해야지 뭐. 이제 공격조, 켈로는 공격조 한 5명 말고 15명은 방어해야 될 것 같은데.
주이빌리스님 하위 하트 뿅.
그래도 일단은 뭐 술잔 속에 다리,
한국 영여울령님 하위 하트 뿅.
가기는 계속 하고 있기 때문에 판정승으로 이길 것 같긴 해요. 네, 무조건 판정으로 이길 것 같긴 한데 인원 차이가 거의 2배 이상이라 그래도 쉽게 뺏기진 않네요. 원래 투력이 비슷한데 이 정도 인원 차이면 거의 금방 바로 끝나야 되는데, 예.
영웅K님 하위 하트 뿅. 영웅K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해요. 네, 이제 버프도 뭐 술잔 거지. 재미는 있겠다, 근데 이렇게. 예, 다굴에 장사 없네.
성물각인 실패.
야.
재단 각인이 완료되었습니다.
근데 여기 조금 반피 남았네요. 팟배. 예.
성물각인
여기 뚫으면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일단 4분 정도 버티고 있고.
레드팀의 방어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이거 이제 방어탑 2개 다 파괴됐죠. 네.
성물각인 시작!
성물 각인 중이네. 러브송님 성물 각인 중 실패. 네, 10초 정도에 실패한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켈로 쪽은, 예, 한 진짜로, 예, 거의 빡방어예요. 빡방어. 예, 빡방어. 이게 이제 켈로 쪽에서는 조금 쟁을 걸 수 있는 명분이 되는 거지. 감히 전력으로 맞서 약간 이게 이제 쟁을 거는 최고의 명분이 되는 겁니다. 자, 일단 술잔도 침착하게, 예, 잘 대응하고 있네요. 네. 네, 슬슬 힘이 딸리네.
모니타임님 하위 하트 뿅.
디펜스도 깔면서, 예, 앞에 디펜스 깔면서 앞에 이제 앞라인 쳐줍니다. 네. 슬슬 조금 많이 왔어. 이제 앞라인 쳐줍니다. 술잔. 네. 자, 앞라인 형성됐죠. 네. 8, 7, 6, 5, 어딨어? 3, 2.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오. 와, 킬은 진짜 많이 했다. 여기 보면은, 화난노, 왕뚜껑, 사또님, 뭐, 이렇게 보면은, 킬 진짜 많이 했는데, 예, 술잔은 킬이 별로 없죠. 예. 아, 여기구나. 관전 많이 하고 있네.
요새전에 참가하였습니다.
빡빡하다. 16초, 1초. 올킬이 누구냐면은, 올킬이 거기에요. 예, 디바인. 예, 올킬 디바인입니다. 디바인. 네. 근데 요번에도 이 올킬 이 스펠링으로 다 똑같이 또, 예, 헷갈리게 다 만들었지. 약간. 예. I, L이랑 I랑 일자를 써가지고, 일자는 아닌가?
바람의 제단 각인이 초기화되었습니다.
뭐 하여튼간 대문자 뭐 이런 조합으로 헷갈리게 만드는 전법을 또 했지. 자, 데스티니, 근데 데스티니가 뭐 그렇게 막 크게 밀리네.
바람의 제단 각인이 완료되었습니다.
킬수 비슷하네. 네.
모든 제단을 각인하여 제단의 힘이 증폭됩니다.
620대 610kill이니까, 예, 킬수 많이 비슷합니다. 예, 데스티니도 그렇게 밀리고 있지 않아요. 근데 각인이 좀, 시간이 좀 밀리네. 각인 시간이 좀 밀리고 있네.
길드의 제단 각인이 완료되었습니다.
나 한 개씩 나눠 먹었네요. 데스티니랑 올킬이랑 한 개씩. 예, 한 개씩 나눠 먹었고. 데스티니도 잘 버티네. 잘 하네. 오. 데스티니 공격 가네요. 네, 반대쪽 문 뚫려고 오는 것 같아요, 데스티니. 네. 이쪽 저쪽 지금 다 붙었네. 네.
예, 킬수 지금 거의 비슷하게 가기 때문에 지금 둘이 지금 둘이 지금 파워는 좀 비슷한 상황이. 이제 본진 밀고 내려오는데 거기 divine이 아니라 올킬도 올라가네요. 네. 지금 올킬도 올라와. 올킬이 지금 분위기 좋다. 이거 위험하다.
레드팀
아, 이거 한 턴 위험하다, 이거. 너무 잘 들어왔는데, 이거?
성물각인 시작. 레드팀
와, 아직 안 죽었어, 토르. 예, 토르 가디언이야. 지금 조냐 썼어. 너.
한국 영여울영님 하위 하트 뿅.
예, 지금 금색이고, 아직 안 죽었어. 토르 여기 있다, 토르.
10, 9, 8, 7, 6, 5, 4, 3, 2, 1.
야, 이거를 이렇게 한 방에 끝내네. 와. 수고하셨습니다. 오자마자 끝나냐? 와. 이거 한 방 진짜 방심했다. 데스티니가. 예. 데스티니 진짜 방심했다. 와. 와, 이거 한 방에 이렇게 쭉, 쭉 올라와서 빡 끝내버리네. 와. 자, 이거 끝났으니까.